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양선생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요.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스엠라이프 디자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 장 마감했고요. 어, 금일 칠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한 이천팔백구십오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금일 시장 전반적으로, 어, 반등이 좀 이루어졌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종목들이 그래도 좀 상승을 한 채로, 어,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와중에 에스엠라이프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전일 이슈가 있었죠. 어, 이슈에 따라서 또 급등 출발을 했다가, 어, 결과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눌림을 준 채로 마감을 한, 어, 모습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제 나왔던 이슈를 일단은 뭐 살펴보기 전에 이 종목, 이 기업이 뭐 하고 있는 회사인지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에스엠, 어, 엔터테인먼트 소속 그룹이라고, 그룹 내 계열사 중에 하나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결과적으로 어, 콘텐츠 유통 사업과 드라마 제작, 어, 그 미디어 제작을 영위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에스엠에서 진행하고 있는 그런, 어, 미디어라든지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어, 오티티 시장이라든지 아니면, 어, 또 음원이라든지 이런 부분 통해서도 충분히, 어, 이 매력적인 그런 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일전에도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드린 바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꾸준하게 작년 십이월부터 이렇게 우상향을 했던 부분은 어, 물론 이제 이, 이, 이 시장이라든지 뭐 그런 이 기업에 대한 부분도 있었겠지만, 아무래도 미나리에 대한 그런 이슈가 가장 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어, 급락이 이루어졌던 이 자리 같은 경우에도 미나리가 수상을, 어, 이, 윤여정 씨가, 윤여정 씨가, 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어, 여우주연상을, 여우조연상이었나요? 어, 발-, 발표를 하면서, 어, 재료 소멸로서 급락이 나왔던 부분을, 어, 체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이때 이뤄졌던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익 실현 물량들이 이제 거의 쏟아져 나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최근에 이 하락한 부분에 있어서는 어, 거래량 자체가 이제 크지는 않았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올릴 때, 어, 조그만, 어, 거래량이 터져도 쉽게 올릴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어, 이루어지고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 이렇게 오늘 이제 거래량 자체가 어, 역대급 거래량이라고는 볼 수는 없겠지만 어, 일부 이제 거래량, 유의미한 거래량이 나오니까 어, 일단 십칠 퍼센트까지 또 상승이 이루어졌던 부분이고요. 어, 거기에서 물론 이제 갭으로 떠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한 차례 또, 어, 갭을 메꾸기 위한 하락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서 일단은 유의미한 이 지지 구간을 또, 어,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자리를 잡고, 어, 다시 한번 이 급락 나오기 전에 그 자리로, 어, 상승하기 위한 그 자리를 만들어 가지 않을까, 어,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 나온 이슈를 같이 한번 살펴보죠. 어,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어, 에스엠에서 네이버 카카오에 대해 지분을, 어, 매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었고요. 어, 내용을 보시면은, 어, 일단은 지분 인수와 관련해서 아직 확정된 부분이 없다. 어, 그리고 일 개월 내에 재공시할 예정이다. 어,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최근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어떤 풍문이라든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어, 향후에 일 개월 내에 재공시하겠다라고 이제 밝힌 것처럼 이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까지 확정된 바는 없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결정이 나면 다시 한번 공시를 내겠다라는 거고, 결과적으로 뭐 이런 공시, 이렇게 이제 입장 발표를 한다라고 하는 거는 일 개월 이내에, 어, 거의 확정적으로 이게 뭐 S, 네이버가 됐든 카카오가 됐든 확정적으로 이 지분 인수를, 어, 진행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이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일단 이 최근에 뭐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 아, 그런 부분이 좀 어느 정도는 악재로, 어, 악재라고 하기보다도 좀 리스크로 작용을 해왔는데, 만약에, 어, 이 지분들이 네이버라든지 아니면 카카오에 넘어간다라고 했을 때, 아, 그러한, 어, 좀 리스크가, 어, 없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오히려 이 시너지가 이루어지면서 충분히, 어, 이런 사업적으로나, 어, 이런 실적으로나, 어, 어, 개선될 수 있는, 계속해서 좋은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마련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에 따른 기대감으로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일단, 어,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기사를 통해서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수만 지분에 대해서 카카오하고 네이버가 치열한 인수전을 이제 벌이고 있다라는 이 그런 내용이고요. 콘텐츠 경쟁에 따른 그런 내용인데 이거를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웹툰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플랫폼이라든지 카카오, 음, 카카오 웹툰, 어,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도 또 이런 웹툰에서 또 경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웹소설, 그리고 케이팝에 대한 또 부분이 또 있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를 가져가는 쪽에서 충분히 이 경쟁에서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을 한 발자국 더 앞서가고 있는, 어, 그런 부분이 될 수가 있겠다라고, 어, 볼 수가 이, 있는 거고요. 어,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 신-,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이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일 개월 이내에 재공시를 하겠다라고 밝힌 만큼 거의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어, 이 네이버가 누가 될지는 아직 결, 어, 확실치는 않지만, 어, 네이버라든지 카카오 쪽에서 인수, 지분 인수는, 어, 할 것 같다라는 그런 개인적인, 음, 의견을 드리겠고요. 만약에 그게 발표가 됐을 때는, 어, 충분히 에스엠이라든지 에스엠라이프 디자인이라든지 뭐 에스엠씨엔씨라든지 이런 그룹주들의 주가 상승이, 어, 탄력적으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뭐 보유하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도 충분히 삼천 원 이하에서는, 어, 매-, 진입을 할 수 있는 구간으로 체크를 해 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목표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천 원 후반대까지는 어, 그래도 체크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에서 매일매일 급등 후보 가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포털 사이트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을 하시고요. 홈페이지에서 접속을 하시면, 어, 이렇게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 공개라는 배너가 뜨실 겁니다. 어, 급등 후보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성함과 휴대번호만 입력을 하시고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면 백신 수혜주뿐만 아니라 단기 급등 가능 종목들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